안녕하세요. 우리 정글이 뭐 하는지 보여주는 채널 우정머보예요. 적팀에 샤코가 있으면 인베를 가서 박스를 깨주면 좋아요. 일 분 삼십 초 전에는 강타를 써도 쿨타임이 십오 초예요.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. 응, 박스 냠냠. 강타를 두 번 쓰면 안 된다는 걸 배웠어요. 샤코가 bottom에 갱을 갔어요. 이럴 땐 궁을 수비적으로 사용해요. 뜬금없이 어시가 들어오고 자크가 좋아해요. 자연스럽게 따봉을 달려서 분위기를 맞춰줘요. 자크 시점으로 보니 궁 타이밍이 지렸어요. 리안드리가 사고 싶었을 뿐인데 제드가 심통이 났어요. 샤코의 분신은 보통 뒤에 있는 게 진짜예요. 보통 녀석이 아니에요. 살려보내면 안 되겠어요.
넌 이미 죽어있다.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.
카서스가 다른 건 몰라도 바론 하나는 잘 먹어요. 용까지 먹고 싶은데 마나가 없다고 채팅을 치다가 그 자리에서 열창을 해요. 뻘궁 써서 변명하기 바빴는데 어시가 들어왔어요. 다시 보니까 자크 진입 타이밍에 맞춰서 기가 막히게 궁을 썼어요. 티모 따봉. 궁 없는 카서스는 슬금슬금 묘자리를 찾아서 들어가요. 거 죽기 딱 좋은 자리네. 차후 프리 딜을 해줘요. 가게 두어라. 양이. 버스 개꿀. 우리 정글이 뭐 하는지 궁금하다면 구독 구독.